국내 출시를 앞둔 볼보의 플래그십 EX90과 XC90 2차 페이스리프트가 그 가격을 공개했습니다. 디자인을 공유하는 형제차로서 각각의 매력을 뽐내는데 두 모델의 스펙 및 가격, 차이점은 무엇이고 어떤 모델을 사야 할지 출시일과 가격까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스웨덴 브랜드 볼보의 플래그십 자리는 지금까지 준대형차 XC90 2세대가 차지했고 여전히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하지만 이 친구는 지난 2013년 첫 공개 후 무려 11살을 먹은 차량인데요. 이를 대체하기 위해 볼보는 전기차 EX90을 준비했지만 EV 시장이 생각보다 부진하고 chasm에 빠져버렸죠. 이에 볼보는 벤츠 GLS, 렉서스 ES, BMW 3 시리즈 등에도 적용된 2차 페이스리프트를 XC90에 적용해 당분간 투톱 플래그십 체제를 굴리게 됐습니다. XC90과 EX90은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우선 EX90 2차 페이스리프트는 SPA 플랫폼을 사용한 모델로 전장 4955mm, 휠베이스 2984mm의 준대형급 덩치입니다. 전기차인 EX90의 경우 SPA 플랫폼을 개량한 SPA2 플랫폼과 5037mm의 전장을 가져 XC90보다 약 8cm나 길죠. 하지만 휠베이스는 두 차 모두 2984mm로 동일합니다. 신형 XC90의 얼굴은 완전히 바뀌었는데요. 기존보다 넓어진 그릴이 눈길을 사로잡죠. 그릴의 사선 그래픽은 평면적인 이미지를 보여주고 심플한 엠블럼도 세련된 스타일을 보여줍니다. T자 헤드램프의 토르의 망치 DRL은 테두리를 강조한 디자인으로 형제차들과 차별화를 주네요. EX90의 얼굴은 그릴부가 완전히 막혔으며 볼보 로고와 사선 가니쉬 한 줄만이 배치됐습니다. T자의 블록식 램프는 상하향 등을 켤시 DRL이 쪼개지는 기믹을 탑재했고 앞유리 바로 위엔 라이다 센서가 튀어나와 있네요. XC90의 측면은 페이스리프트답게 크게 변하지 않았지만 여전히 세련됐는데요. 바디 컬러의 cladding이 툭 튀어나온 휠 하우스엔 최대 22인치의 휠이 들어가 만족스러운 스케일감을 뽐내줍니다. EX90의 측면은 XC90과 비율이 비슷하지만 벨트 라인이 보다 치켜 올라갔고 D필러를 높여 역동감이 강조됐으며 대부분의 차에선 툭 튀어나올 B, C필러의 검은 프레임이 여기선 frameless 도어에 가깝게 매립돼 공기저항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Auto flush door handle 역시 탑재됐고 심플한 22인치 휠이 눈에 띄네요. XC90의 후면부는 디자인이 대부분 유지됐지만 테일 램프가 검게 칠해져 보다 깊이감이 느껴집니다. 램프 그래픽이 기존과 같아 아쉽긴 한데 머플러가 사라졌다는 차이는 있네요. 보다 입체적인 EX90의 후면은 유리 좌우로 세로줄 램프가 빛나 볼보의 맛을 유지했으며 그 아래 디귿자 테일 램프는 좌우가 검은 가니쉬로 이어져 단정한 느낌을 줍니다.
잠시만요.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가만히 두면 128만 원 손해. 휴대폰 전환지원금 50만 원에 인터넷 TV 48만 원, 가전렌탈 30만 원, 전화 한 통에 설치 당일 입금. 다른 곳보다 적다면 차액의 120% 보상합니다. 이사 대가들의 서비스 불만족 시 100% 환불 보장 이사. 업계 최초 365일 24시간 아정당.
신형 XC90의 실내는 굉장히 입체적으로 변했는데요. 에어컨 벤트는 형제차들과 같은 세로줄 타입으로 바뀌었고 기존의 9.1인치 스크린은 이제 11.2인치로 커졌으며 픽셀 밀도도 21% 향상돼 더욱 선명하죠. 센터 콘솔엔 올해포스 크리스탈 기어 노브가 자리 잡았습니다. EX90의 차세대 실내는 아주 매끈한데요. 에어컨 벤트를 최대한 숨긴 최신의 맛이 나며 볼보의 신형 스티어링 휠에 이어 14.5인치 대형 디스플레이가 탑재됐습니다. column식 기어 노브가 들어가 센터 콘솔이 보다 심플하죠. 특이하게도 실내를 관찰하는 실내 레이더가 탑재됐는데 반려동물이나 아기가 차 안에 방치되는 상황을 방지하고 방치되더라도 온도를 자동으로 조절해주네요. 실내 조명은 한국 서울반도체에서 공급받는 72개의 Sunlike LED이며 자연광을 모방한 조명을 비춰 눈이 편안합니다. 제원의 경우 XC90은 사륜구동과 8단 변속기가 기본 탑재되며 2리터 4기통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300마력과 6.7초의 제로백을 발휘하고 리터당 8km대 연비 인증이 예상됩니다. 같은 엔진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합산 455마력과 72.2kgm의 토크로 제로백 5.3초를 발휘하네요. 14.7kWh 배터리를 통해 전기만으로 최대 56km가량을 달릴 수 있죠. 새로운 댐퍼의 신형 서스펜션에 이어 6cm까지 조절되는 에어서스도 물론 제공되고 방음재 추가로 정숙성까지 강화했다고 하네요. EX90의 경우 국내 버전에선 LG 에너지 솔루션의 111kWh 배터리가 탑재되며 국내 인증 기준 420km 수준 주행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기본 408마력과 78.4kgm의 토크를 발휘하며 최대 517마력과 92.7kgm의 토크를 발휘하고 제로백 최단 4.9초를 발휘하며 30분 만에 10%에서 80%까지 고속 충전을 지원하네요. 에어 서스펜션이 기본 탑재되고 차량 외부에 달린 8개의 카메라와 5개의 레이더, 라이다 센서 등으로 250m 반경의 보행자까지 감지해낼 수 있죠. 다만 초기 생산분은 이 라이다를 활성화하지 않은 상태로 출고되고 있으며 홍보에 사용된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이 지원되지 않는데요. 소프트웨어 개발에 난항을 겪어서인 것으로 추측되며 추후 OTA 업데이트를 통해 기능을 제공할 것이라고 하죠. 스웨덴에서 생산되는 XC90은 2025년 1분기부터 유럽 지역 고객 인도가 시작되며 한국 시장엔 3분기 도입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미국에서 가격이 공개됐는데 기존 대비 한화 약 140만원 인상이 이뤄졌죠. 이 정도 인상이 국내 적용된다면 B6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8,900만원대, T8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1억 1,700만원대 시작이 예상됩니다. 전기차 EX90의 경우 해외엔 출시된 상태이며 미국에서 생산되는데요. 빠르면 2025년 상반기 국내 출시를 점치고 있습니다. 다만 기존 76,695달러였던 북미 시작 가격이 출시와 함께 81,000달러로 수백만원 인상됐고 환율 폭탄과 옵션까지 합친다면 국내에선 거의 1억 3천만원 수준의 가격까지 예상하는 분위기이죠. 이 정도 상품성의 투톱 플래그십이라면 어떤 차가 여러분의 지갑을 열지 댓글로 알려주세요.